2067번님의 사연입니다. 덴티움 들고 있는 종목이에요 라고 해주시는데요. 두 분 수고 많으세요. 16만 6천 원에 비중은 한 7% 정도. 현재 손실 중에 있는 종목인데요. 매수가 이상으로 탈출할 수 있을까요? 이수범 전문가님의 상담, 의견 부탁드립니다. 라고 해주셨어요. 알겠습니다. 바로 봐드릴게요. 전문가님, 덴티움이라는 종목 있잖아요. 지금 현실 시점에선 손실이 굉장히 있는데 탈출 좀 가능할까요? 탈출에 대한 꿈을 꾸고 계신 분입니다.
네, 일단은 뭐 덴티움 종목은 사실 안정적인 종목이긴 합니다만 지금 이제 접근하신 매수가 가격 자체가 좀 상당히 좀 높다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.
그렇죠.
기업 가치로 봤을 때 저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꼈었던 구간이 이제 10만 원 정도 주가 수준이었는데요. 자, 그때보다도 지금 약 한 40% 주가가 올라가 버렸고 사실 최고점 기준은 80%가 한번 찍었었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으로서 봤을 때에는 좀 간당간당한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아시겠지만 이제 오스템 임플란트는 이제 자진상폐를 진행을 했고 이제 여러분들이 매수하실 수 있는 이제 임플란트 관련 주들이 별로 없죠. 그래서 덴티움, 뭐 디오, 덴티스 정도 이제 지금 남아있는 상황인데, 자, 덴티움이 물론 대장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중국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을 가장 빠르게 높여나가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덴티움이에요. 그래서 그런 점이 좀 매력적인 부분이 좀 되긴 했습니다만 중국에서 워낙에 이제 가격 다운 정책을 워낙에 피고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이제 좀 피해를 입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이제 분기 실적마다 조금씩 체크를 해봐야 되는 그런 사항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안심하고 그냥 그대로 끌고 나가시는 전략보다는 계속적으로 덴티움 관련해서 어떤 이슈가 나타나진 않는지를 계속적으로 확인이 좀 필요한 그 정도의 좀 리스크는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올해 기준 실적이 이제 작년도 대비해서는 좀 상당히 좀 재미가 없는 모습이 좀 나타날 것 같고 내년도 실적을 좀 많이 좋게 보고 있는 증권 그 애널리스트들이 좀 많긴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아직은 좀 보수적인 단계입니다. 그러니까 내년, 그러니까 올해는 상관이 없는데 내년 실적에 대해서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지금 봐야 되는 구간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. 자, 특히나 이제 업계 이제 상위권 이제 스트라우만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이제 가격 경쟁을 펼칠 만한 그런 지금 전략들을 좀 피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가격 경쟁력이 원래 있는 것으로 유명했는데 제품군이 지금 조금 불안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, 만약에 지금 16만 6천 원 비중 7%시기 때문에 비중 자체가 나쁘진 않아요. 추가 매수 전략으로 얼마든지 빠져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, 만약에 주가가 13만 원 정도까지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된다면 이때 추가 매수하세요. 지금 시점이 아니라 주가가 오히려 무너졌을 때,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차트가 깨졌다고 판단을 했을 때 오히려 추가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13만 원 정도에서 추가 매수하셔서 비중 좀 늘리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목표 주가는 한 16만 원 정도로 잡으시면 그래도 무리 없이 빠져나오시는 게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추가 매수로 얼마든지 탈출이 좀 가능하다라는 부분 확인해 보시면서.